저는 서른둘, 결혼을 두 달 앞둔 여자예요. 쌍복낙타형, 골든크로스, 존버. 그 사람 입에서 갑자기 이상한 단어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회사 프로젝트인 줄 알았죠. 아이티 회사 다니니까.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 사람은 결혼식보다 더 큰 한탕을 노리고 있었어요. 예식장 계약도 했고 드레스도 맞췄고 신혼여행은 발리로 가기로 했는데 결국 결혼식이 취소됐어요. 그 사람은 서른다섯, 한 회사에 십 년 가까이 다닌 성실한 남자였어요. 말수는 적지만 듬직했죠. 그래서 제가 먼저 고백했어요. 첫 데이트 때 통장 앱 보여주면서 그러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꾸준히 모으는 스타일이야. 통장에 일억 원이 있었어요. 저도 오 년 동안 아껴서 오천만 원 모았고, 아, 이 사람이라면 서로 의지하며 살 수 있겠다. 그렇게 믿었어요. 그런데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부터였어요. 이번엔 네가 먼저 내줄래? 카드가 좀. 다음 주면 돈 들어와. 지금은 현금 흐름이 안 좋아서. 현금 흐름? 우리 결혼 준비하는데 왜 그런 말이 나오지? 그런 생각을 하던 참에 웨딩 촬영 날이었어요. 스튜디오 조명 아래서 드레스 입고 서 있는데 옆에서 그 사람이 작게 속삭였어요.
촬영비 현금으로 먼저 나한테 줄 수 있어? 내 카드 한도가 좀 막혔어.
그 순간 플래시가 터졌어요. 기사님이 좋아요, 완벽해요. 하는데 저는 그냥 웃는 표정 그대로 얼어붙어 있었어요. 차 타고 돌아오는 길에 한참 말이 없었어요. 카드 한도가 왜 막혀?
아, 그냥 좀. 요즘 쓸 데가 많아서.
대답이 그게 다였어요. 창밖만 보고 있는 그 사람 옆에 앉아서 저는 계속 계산하고 있었어요. 촬영비 백오십, 드레스 팔십, 예식장 중도금 이백. 어느 날 새벽이었어요. 옆에서 핸드폰 화면 빛이 파랗게 새어 나오더라고요. 그 사람이 침대 난간에 핸드폰 세워놓고 차트 보고 있었어요. 아, 조금만 더 버티면. 여기서 팔면 바보지. 제 옆에 누워있는데 완전히 다른 세계에 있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거의 못 잤어요. 그 파란 빛이 계속 눈에 밟혔거든요. 결정타는 제가 회사에서 프로젝트 엎어진 날이었어요. 삼 개월 준비가 다 날아갔죠. 팀에서 혼나고 망신당하고 집에 들어갔을 때 그 사람은 소파에서 노트북 보고 있었어요. 오빠, 나 오늘 진짜 힘들었어. 고개 들지도 않고 대답하더라고요.
응, 그래.
그러더니 잠시 후에 말을 이었어요.
나도 힘들어. 코인이 팔 퍼센트 빠졌어.
뭐?
너는 그래도 월급 나오잖아. 나는 이게 다 진짜 손실이야. 그냥 날아가는 돈이라고.
그 말 듣는 순간 눈물 훔치던 손이 그냥 멈췄어요. 위로는커녕 내 얘기에는 관심도 없는 눈빛이었어요. 아, 이제 이 사람한테는 내가 우선이 아니구나. 내가 알던 사람이 맞나 싶었죠. 그 뒤로 계속 신경이 쓰였어요. 지난 한 달간 제가 낸 돈만 오백이 넘었어요. 그날 밤 물어봤어요. 우리 결혼 비용 지금까지 얼마 들어간 것 같아?
한 천만 원 정도?
나 혼자 오백 넘게 냈는데.
아, 그래. 미안. 다음에 내가 더 낼게.
다음, 그 다음이 자꾸 미뤄졌어요.
요즘 현금이 좀 묶였어. 코인 쪽에 한 오천 정도 넣었거든.
오천? 그때는 그게 전부인 줄 알았어요. 며칠 뒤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그 사람 회사 간 사이 노트북을 켰어요. 비밀번호는 우리 결혼식 날짜였어요. 손이 떨렸어요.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코인 거래소가 세 개나 탭에 떠 있었어요. 하나씩 들어가 봤어요. 첫 번째 거래소. 잔액 영 원. 두 번째 거래소. 잔액 영 원. 세 번째 거래소. 잔액 영 원. 뭐지? 거래 내역을 눌렀어요. 스크롤을 한 번 내릴 때마다 빨간 숫자가 끝없이 쏟아졌어요. 마이너스 삼백사십만 원. 마이너스 오백이십만 원. 마이너스 천이백만 원. 엑셀을 켜서 거래 내역을 전부 복사했어요. 세계 거래소 합계를 눌렀어요. 입금액 구천팔백사십오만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퓨처즈 탭을 눌렀어요. 선물거래, 레버리지. 화면 가득 빨간 글씨가 깜빡이고 있었어요. 청산 완료. 그 아래 숫자 하나. 총 손실 이억 삼백팔십만 원. 이억? 손에서 마우스가 떨어졌어요. 그 숫자를 보는 순간 내가 믿어온 시간들이 거짓말 같아졌어요. 성실한 사람이라는 건 그냥 내가 만든 설정이었구나. 그날 저녁 그 사람 들어왔을 때 노트북을 탁 테이블에 올려놨어요. 화면엔 엑셀 파일이 켜져 있었어요. 거래소별 손실액 이억 삼백팔십만 원. 그 사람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더라고요.
봤어?
응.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레버리지까지.
미안해. 근데 그건,
제가 말을 끊었어요. 오천이라고 했지? 거짓말이었네.
그건 원금 기준이고, 레버리지는
빌린 돈은 빚이야.
복구되면 돌려줄 수 있어, 진짜로.
복구?
웃음이 나왔어요. 청산됐잖아. 다 날아갔어. 목소리가 떨렸어요. 나한테 말했어야지. 내가 오 년 동안 모았던 돈을 당신은 삼 개월 만에 날렸어. 어머니가 보내주신 돈까지 넣은 거 맞지? 그 사람이 움찔했어요. 그리고 고개 들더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너는 이런 거 안 하니까 이해 못하는 거야. 월급만 받아서 사는 사람들은 이런 감각을 몰라. 리스크 없이는 평생 거기서 거기야. 난 평생 월급쟁이로는 못 살아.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어요.
내 형이 이걸로 십억 벌었어. 나라고 못 버는 게 말이 돼?
그때 알았어요. 이 사람은 돈을 잃은 게 아니구나. 현실을 잃은 거구나. 한참을 말 못하고 앉아 있었어요. 뭘 먼저 정리해야 할지 눈앞이 캄캄해졌거든요. 며칠 뒤 그 사람이 진지하게 말했어요.
나 대출 좀 더 받아볼까 해.
뭐라고?
지금 손절하면 바보야. 조금만 더 버티면 회복될 수 있어.
제 손을 잡으면서 말했어요.
네가 이래서 빚 좀 같이 갚아주면 되잖아. 이 년만 버티면 돼.
내가 그걸 왜 갚아? 내가 쓴 적도 없는 돈을? 그 순간, 아, 이 사람은 사랑이 아니라 나를 이용할 생각이었구나. 그날 밤 말했어요. 우리 결혼 그만하자.
야, 갑자기 왜 그래?
예식장 계약도 신혼집도 다 취소할 거야. 그리고 전세금에 보태라고 준 오천 돌려줘. 얼굴이 굳더라고요.
그걸 지금 어떻게 줘?
못 돌려준다는 게 말이 돼? 내 허락도 없이 그 돈으로 도박한 거잖아.
그건 도박이 아니야. 투자라고 했잖아.
손실 나서 영원된 게 무슨 투자인데? 결과가 도박이면 그게 도박이지. 나한테 했던 행동 다 거짓말이었잖아. 이건 사기나 마찬가지야. 그가 소리 질렀어요.
난 다 너랑 잘해보려고 한 거야.
제 목소리도 떨렸어요. 잘해보려고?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냥 내 돈이 당신 계좌로 들어간 거지. 둘 다 숨이 거칠었어요.
넌 너무 현실적이야. 사람은 한 번쯤 모험도 해야지.
모험은 자기 돈으로 하는 거야.
너 같은 사람은 평생 안정만 찾다가 아무것도 못 이뤄.
그래도 난 남의 돈은 안 건드려. 그 말에 그 사람이 잠깐 멈췄어요. 그 짧은 침묵 속에서 우리는 완전히 사라졌다는 걸 느꼈어요. 화가 난다기보다 이 사람하고는 더 이야기해도 달라질 게 없겠구나. 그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그날 이후로 우리는 서로 연락하지 않았어요. 예식장은 내가 직접 취소했고 남아있는 건 위약금 안내 문자뿐이었죠. 육 개월 뒤 카톡이 왔어요. 나 다시 일어섰어. 이번엔 성공했어. 그때 네가 너무했어. 그 아래 코인 그래프 스크린샷. 초록색 숫자 팔백이십만. 봤지? 내 말이 맞았잖아. 한참 그 메시지를 보고 있었어요.
예전 같았으면 다행이다 정도는 보냈을 거예요. 근데 아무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이건 사과도 아니고 다시 시작하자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또 다른 차트일 뿐이었죠. 휴대폰 내려놓으면서 마음속으로만 답했어요. 그때 파혼한 게 내 인생에서 제일 잘한 손절이었어. 돌이켜보면 문제는 코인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너는 이해 못해라고 했던 그 말. 제 힘듦보다 차트를 먼저 걱정하던 그 눈빛. 관계는 이미 그때 끝나 있었어요. 누군가는 오늘도 수익 캡처 보내며 살겠죠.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날이 제 인생이 다시 시작된 날이었어요.